반갑습니다. 자동차 구조원리 강의 맡게 된 이윤승입니다. 어, 제가 올해로서 사 년차입니다. 사 년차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 뭐 피드백 주시는 내용 잘 새겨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어떻게 하면은 조금 쉽게, 어려운 과목이죠, 자동차 구조원리 좀 쉽게 설명드릴 수 있을까라고 해서 피드백을 듣던 과중에 어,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동영상 부분이 참고가 많이 된다. 그래서 유튜브 같은 데서 어, 내용을 확인을 하고 이해를, 공부를 하니까 훨씬 더 이해도가 높더라고 하시는 부분이 얘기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최대한 영상 부분을 활용을 하기 위해서 제가 대학에서 실강을 하면서 음, 학생들한테 부탁을 해서 강의하는 내용, 그 기자재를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촬영한 내용을 제가 제 유튜브에 올렸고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지인 선생님 한 분 도움 받아가지고 제가 찍기 좀 힘든 부분은 그분한테 부탁을 해서 또 동영상 또 추가로 올렸습니다. 여러분들은 교재 내용 보시면서 목차에 맞게끔 그 내용에 해당되는 부분에 큐알코드가 있을 겁니다. 그럼 휴대폰, 스마트폰에서 어플리케이션 하나 까셔가지고 큐알코드 확인하시게 되면은 저와 같이 강의했던 내용 실물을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좀 이해도를 더 높이실 수 있게끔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올해는. 그래서 어, 최대한 그렇게 어, 많이 노력했으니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본 교재 이제 들어가서 목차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자, 파트를 크게 세 가지 파트로 구분을 해 놓았죠. 목차를 보시면은 파트 원은 자동차 구조로 타이틀을 달고 있고요. 그리고 파트 투에서는 자동차 구조 원리 모의고사, 그래서 앞에 배웠던 내용들을 이제 확인해, 토탈 확인해 보시기 위해서, 점검해 보기 위해서 모의고사 거의 한 오백 문제 가까이 실어놨습니다. 그리고 파트 쓰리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을 치고 나오셔가지고 어, 이런 이런 문제가 나왔었다, 카페에 복원되어 있던 내용들을 제가 전체적으로 다 취합을 했습니다. 취합을 해서 최대한, 어, 최대한 문제에 가깝게 복원을 했지만 이 문제들이 백 퍼센트 똑같은 건 아닙니다. 기존에 이제 서울시만 문제를 공개를 했었는데 이천십칠 년부터는 서울시도 이제 문제를 공개하지 않는 비공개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난이도가 엄청나게 어, 어려웠었거든요. 이천십칠 년도 시험 치신 분들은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서울 지역에 너무너무 쉽게 나오다가 갑자기 문제 난이도가 어려워지는 바람에 많이들 당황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굉장히 어렵게 출제된 부산에서 또 너무 쉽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느 지역은 너무 쉽다, 뭐 어느 지역은 뭐 대놓고 너무 어렵다, 딱 정해진 것이 없으니까 어, 자동차 구조 원리 전반적으로 일단 개념을 먼저 잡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